자, 마린솔루션 주인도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정말 긴급하게 갑자기 장마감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8시 3분 지나가고 있는데 유튜브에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다들 잘 아는 내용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방한을 했습니다. 그 경주 에이펙 행사 때문에 이제 왔는데 이게 이제 11시 42분께 트럼프를 이제 에어포스 1 전용기로 이제 왔고요. 그와 관련돼서 이제 로이터 통신에서 이렇게 올린 사진들 제가 딱 올려놨는데 이때부터였습니다. 한화오션을 비롯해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 정말 변동성이 미친 듯이 나왔어요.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LS마린솔루션 얘기하는 것도 통신망 coverage 관련된 숏 커버링이 오늘 좀 몇 종목에 들어왔고 그리고 추가 상승도 충분히 가능했으나 어땠습니까? 전반적으로 이번 트럼프 방한을 앞두고 나서 여러 가지 테마들의 집약체라고 볼 수 있는 한화오션이 어제부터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났어요. 그러면서 오늘 장 초반에 빡 떨어지고 나서 이게 이제 요 하락이 4%짜리거든요. 반등도 2% 나오고 또 1% 하락하고 다시 3% 말아올리고 4% 하락시키고 이러고 끝났습니다. NXT 거래장에서 이제 뭔가 변동이 나왔는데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제 경주 에이펙 행사를 참여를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기조연설 행사 뭐 이런 비슷한 걸 했어요. 사진도 찍고 그러고 나서 우리나라 관련해 가지고 관세 얘기가 오후에 나올 거다 얘기가 나왔는데 그러고 나서 이런 내용이 나왔죠. 미국과 대한민국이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느 날 기준으로? 오늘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이 내용에 일단 마린솔루션 주주님들이 좀 환호할 만한 내용이 나왔어요. 이거부터 체크하고 다음 얘기 넘어갈 건데 첨단 무선 접속망 랜과 그리고 6G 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 위에 내용 연구안보인데 이건 좀 이따 읽어드리고요. 통신 혁신과 공급망 회복력 강화를 위해 신뢰성 있고 상호 운용 가능한 공급망 구축, 6G 관련 공동 연구 개발을 추진을 하겠다. 또한 국제 표준기구 활동 및 산업협력을 통해 양국 공동 우선 순위에 부합하는 글로벌 통신 표준 형성에 기여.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현재 이제 해저 케이블에 관련돼 가지고 상당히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 얘기로 확장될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 RFHIC 조금 이따 이제 단타 종목으로 들었던 거 브리핑 드릴 건데 이거랑 이제 솔리드, 그 외 뭐 오이솔루션, KMW 등등 오늘 과거에 이제 통신 관련된 종목들이 탄력을 받았던 이유가 이 내용이 세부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더 탄력을 받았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결국에는 각 국가별로 이제 투자하는 영역이 다르긴 한데 미국과 대한민국이 이제는 6G 통신망에 대해서 상용화를 박차할 거라는 이 내용이 보도가 된 거가 되겠죠. 그래서 아마 저 개인적으로 내일 더 강력한 추세 변화가 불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기 조금 더 내려보면은 우주 탐사 협력에 대해서 이제 협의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궤도 위성이 쏘아지게 되면서 이제 해저 케이블에 대한 수요도 올라갈 건데 사실 이제 위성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떠다니면서 이 위성이 이렇게 지구 밖에서 이렇게 신호를 쏜다고 해서 이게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지상에 있는 전파 기지국을 타고 가야 되거든요. 사람처럼 그래. 이 전파 기지국을 타고 이 바닷속에 있는 해저 케이블로 양 국가 간에 서로 계속 통신을 해야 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해저 케이블 현황을 보여드리자면 얼마나 많이 깔려 있냐면, 자, 요 사이트인데 여러분 꽤나 이제 불러올 데이터가 많아서 그런지 조금 걸리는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죠. 여기서 우리나라를 찾아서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죠? 여기에 다 해저 케이블이에요. 이게 전 세계로 당겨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많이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해외망 접속하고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로 보는 것들이 사실 이 해외에 있는 데이터들이 이 해저 케이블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현지 서버망으로 이제 저장된 데이터를 보고 있습니다. 실시간 데이터. 그래서 가끔 넷플릭스로 뭐 어떤 드라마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해외에 있는 드라마가 바로 딱 올라오게 되면 자막이나 검수도 뭐 진행이 되겠지만은 그 해저 케이블로 고품질 원본 영상을 떠와야 되는 그런 delay가 있어요. 그래서 참고로 이 모든 해저 케이블의 거의 대부분의 유지 보수는 누가 한다? 마린솔루션이 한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6시 50분께 갑자기 소통방에다 올렸던 내용이 현대차가 NXT장에서 7% 미친듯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 올랐는데 NXT장에서만 여러분들 13%가 올랐어요. 미쳤죠? 그러면 어떤 시장의 변화가 있었다는 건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한국을 와가지고 이 정책실장하고 안보실장 이 브리핑이 오후에 갑자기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왔어요. 조선과 산업협력에 대한 얘기가 있었고 미국 투자금융 뭐 3,500억 달러 투자한다는 얘기 있었잖아요. 이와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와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 가지고 조선업도 반등이 야무지게 나왔습니다. 바닥에 7%짜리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내일도 우리나라 증시 매우 강한 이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LS마린솔루션은 아쉽게도 얘가 NXT 거래가 안 돼요. 그래서 이 내용이 적용이 안 됐습니다. 시간의 거래도 이제 6시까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아마 내일 출발한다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우리나라 이렇게 갭이 뜨고 시작할 것 같은데 너무 고생들 많으셨고요. 이 갭이 뜬다라고 했을 때 마냥 좀 화내야 될 건 아닌 게 여기가 조금만 더 올라가게 되면 그러니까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3만원이 8%예요. 그러니까 갭이 아예 8% 이상으로 떠버려서 출발하게 되면 차라리 그래도 best of best라는 소리거든요. 이제 장전에 갭으로 이제 뜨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어떤 특정 세력이 뭐 block deal을 했거나 아니면은 시간에 8시부터 주문을 넣을 수 있잖아요. LS마린솔루션 NXT 거래가 안 돼가지고 8시에 주문 안 되신 거로 생각할 수 있는데 장전 유리하게 TOC 거래라고 있습니다. 그걸로 대량의 주문을 넣는 경우에는 이럴 때는 많은 돈을 넣은 사람이 우선순으로 이 시장의 물량을 받아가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그 물량을 싹 다 흡수했을 때 갭상승이 나오는 건데 아마 그렇게 출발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이제 말씀드리면서 너무 축하드린다, 고생 많으셨다라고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실시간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잘 보면은 오늘처럼 현대차 이런 갭 먹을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소통방 좀 설명 좀 드려보자면 제가 이제 소통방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속보로 좀 올리는 것도 있는데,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여기서 단기적으로 뉴스를 제가 추적을 하다 보니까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여러분들 오늘 주식시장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뜬금없이 통신 장비와 관련된 종목들 솔리드라든지 아니면 RFHIC 이 두 종목이 거의 상한가에 준하는 슈팅이 나온 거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브리핑을 드렸었냐면은 RFHIC 검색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clears throat> 사실 이 통신 장비와 관련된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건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냐면 바로 어제였어요. 여기 보이시죠? 10월 28일 통신 장비 커버리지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리 사두세요. RFIC 솔리드 미리 관심 가져야 됩니다. 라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오전 9시 43분 보이시죠? 저는 일체 조작이 없습니다. 그래서 RFHIC 어땠어요? 어제 제 9시 43분이면 이때 말하는 거잖아요. 이때 말. 제가 이제 이 수급이 들어오는 거 보고 커버리지 들어왔다. 이건 숏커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갭상승 나왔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느 정도 수익 날 수 있는 거예요. RFHIC 플러스 26% 나왔습니다. 26%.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뭐라 말씀드렸어요? 솔리드. 이런 식으로. 솔리드도 어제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왔죠. 이런 걸 보고 다 체크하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이 소통방의 장점이라는 거예요. 솔리드는 몇 퍼센트 수익 나왔어요? 플러스 23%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속보 소식들을 알려드리면서 그와 같이 이 뉴스를 보게 되면은 결국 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트럼프 대통령 한미 정상회담이 이제 진행이 되면서 오늘 여러분한테 또 하나의 종목을 제가 이제 이 종목 봐야 된다라고 딥하게 여러분들한테 브리핑했던 종목이 뭐예요? S&T 에너지죠. S&T 에너지 제가 55,300원대 이제 에너지 관련주 하나 집중해야 될 게 나왔다. 오후 12시 10분. 언제? 10월 29일 날. 그러니까 오늘이죠. S&T 에너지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56,700원이죠. 얘 왜 사야 되는지, 이거 왜 집중을 해야 되는지 다 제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유통비율이 35.2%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로 시장가로 긁을 필요도 없다. 아래로 걸어두면 체결이 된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55,300원에 말씀드렸죠. 55,300원이면 어디예요? 한 2부근 되죠. 그래서 지금 수익 몇 퍼센트 구간이에요? 플러스 2.78% 구간입니다. 이거 내일도 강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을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는 공적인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소통방 들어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만 브리핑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을 다 보면은 결국 돈이 어디로 가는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 엄청나게 강하잖아요. 여러분들 이때 진짜 미친 듯이 벌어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코스피 지수가 거진 뭐 몇 퍼센트예요? 몇 퍼센트 포인트죠? 4081포인트잖아요. 이거 계속 올라갈 겁니다. 계속. 그런데 여러분들 요즘 좀 느끼는 게 있지 않나요? 가는 종목만 가. 근데 그 가는 종목이 이미 뭐 예를 들어서 하이닉스 계속 가는 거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 한 주에 56만 원이 돼가지고 이제 못 사는 그런 종목이 됐잖아요. 비싸서 못 삽니다. 그러면 그 외에 그간에 눌림이 나왔던 종목들도 분명하게 이번 사이클에 뭐 예를 들어서 RFHIC 이런 종목들 눌림 계속 나오다가 그걸 상회하는 대량의 거래가 발생하고 쭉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이 나온다는 게 현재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옮겨 가시면 충분히 이런 시장도 대응이 가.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죠. 여기 010-4438-5734 여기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QR코드 걸어놨어요. 이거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여기 갖다 대기만 하면은 바로 문자 앱으로 넘어가게 제가 이제 그 코드를 제가 직접 짰습니다. 그래서 문자 앱으로 쭉 넘어갈 텐데 여기다가 그냥 입장이라고 알아서 써 있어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스캔해서 보내면 되거든요. 황프로님 근데 저는 핸드폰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러신 분들은 여기 번호 또 적어놨죠? 010-4438-5734 문자로 숫자 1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 소통방의 특징은 진짜 잘 가는 종목들, 여러분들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종목들로만 제가 엄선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분명히 수익 필요하실 텐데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방한을 했잖아요. 이러면서 여러분들 지금 조선주 좀 눌림이 나오죠. 이거 진짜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될 수 있는데 다음 종목도 제가 좀 찝어드리려고 해요. 한화조선이 아니라 한화오션이죠. 얘 지금 뭐 때문에 올랐어요? 에이펙 이 관련해가지고 관세에 대한 얘기 그리고 조선업에 대한 얘기 나올 것 같다 예상되잖아요. 이와 관련된 후속 종목을 제가 하나 발굴을 해놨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흔히 말하는 초대박 급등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인데 이 종목 바로 이어서 좀 설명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자, 여러분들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죠. 이제 곧 있으면 10월 32일 날 시작이 되는데 이와 관련해서 정말 여러 가지 많은 테마들이 이 소식에 반응을 하고 있고 특히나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역대급 종목, 지금 사두면은 2배, 3배 혹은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을 가진 초대박 회사를 발굴을 해냈습니다. 여기까지 신청하신 여러분들 대상으로만 제가 알려드리려고 정말 좋은 종목 발굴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최근에 들어가지고 조선업으로 자본이 몰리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되셨습니다. 특히나 한화오션이 긴 시간 동안 잠들어 있다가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특히나 경주 에이펙 행사를 코앞으로 다가오니까 이 연기금, 그러니까 우리나라 내부 사정에 속이 깊게 관여하고 있고 누구보다 정보가 빠른 이 기관에서, 특히나 연기금에서 대량의 매수를 한화오션을 중심으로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순매수 금액만 해도 약 1,300억이 넘는 이러한 매수세가 현재 외국인하고 기관이 보유 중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조선업 관련된 기업들이 하나 둘씩 현재 시장에 조명을 받고 있는 이러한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궁금할 겁니다. 도대체 이 경주 에이펙 행사를 앞두고 나서 조선업이 무슨 관계인가? 이건 여러분들 지난번에 트럼프의 발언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트럼프는 현재 중국의 해양 패권을 두려워하고 있죠. 미국의 조선업에 대한 평가는 CNN에서 보도했듯 US Navy Shipping Building is a mess. 그러니까 미국의 조선업은 완전 최악이다 라고 평가를 본인 국가 언론사에서 내렸습니다. 그만큼 미국은 현재 중국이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가는 이 조선업을 견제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당장 견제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기술력이 너무나 형편없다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과 손을 잡고 이제 견제를 하려고 하는 거가 되겠죠. 특히나 이 과정에서 중국은 이미 한화오션이 이것의 핵심인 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나시겠지만은 중국의 한화그룹 계열사 전체적으로 특히나 조선업 관련된 기업들을 10월 14일부로 제재를 하게 되면서 갑자기 장중에 10% 가까운 하락이 나온 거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러자 바로 미국 측에서 이런 식으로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이 미국 조선업에 투자하는 외국 기업에 대해 보복하지 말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중국이 최근 한화오션에 미국 법인에 제재를 가한 거에 따른 것인데, 이러한 만큼 지금 미국은 조선업을 하루도 빨리 우리와 손을 잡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을 하고 싶어하는 거가 되겠죠. 이 과정 속에서 한미 정상이 경주에서 이 관세 협상에 대해서 마침표를 찍는다 라는 이런 기사가 보도가 됐습니다. 현재 지금 우리나라의 관세가 25%에서 15%로 인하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상당히 의미가 있는 협상이 진행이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에 대한 이 기관의 매집 또한 우리나라의 마지막 관세 협상 카드인 조선업을 현재 기관 투자자들, 특히나 연기금은 이번이 핵심 키포인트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럼 왜 이제 북극 항로에 대해서 집중을 하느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정말 집중을 해서 보셔야 돼요. 북극해 항로를 이용하게 되면은 과거에는 이런 식으로 삥 돌아서 왔었어야 돼요. 그러나 북극 항로를 이제 이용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현재 약 22,000km를 항해를 해서 40일이 소요가 되는데, 이거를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준으로 15,000km 약 30일 정도만 소요가 된다고 하게 되면은 엄청난 에너지 절감 효과도 있게 되겠고, 미국이 다시 한 번 더 전 세계에 패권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보호하기 위한 군함의 발주도 같이 덩달아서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특히나 이번에 프로젝트는 트럼프 대통령이 알래스카에 있는 천연가스를 판매하기 위해서 알래스카 여기 앞바다 엄청나게 많이 묻혀있는 천연가스를 유럽으로 바로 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북극항로를 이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로 프랑스로 수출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지정학적으로 유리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은 이 북극항로를 얻기 위해서 그린란드를 사겠다라는 이러한 엄청난 초강수를 뒀었고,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트럼프가 캐나다를 미국의 51번째 주가 되라, 이러한 폭탄 발언까지 했었죠. 그러면은 이 북극 항로의 필수 요소가 뭐냐? 바로 이 쇄빙선입니다. 잠깐 이 한화오션의 공식 유튜브 영상을 잠깐 짧게 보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보면 돼요. 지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 LNG 쇄빙선은 일반 쇄빙선들과 달리 얼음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선박들의 발주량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북극 항로라는 특수성을 갖고 있는 항로를 지나가기 때문에 엔진도 상당히 강력한 엔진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경제일간지 한국경제에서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은 더 이상 배를 안 만들고 동맹국가 다시 배를 만들어야 된다. K조선 미국이 밀어준다. 이런 내용의 보도까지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 정부의 정책 방향과 기업이 완전히 일치하게 되는 경우 주가가 대폭등이 나왔던 이력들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대표적으로 미투온과 카카오페이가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엄청나게 주가가 5배 이상 폭등했던 거 여러분들 다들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엔 우리나라 정부뿐만 아니라 미국 정부가 대놓고 밀어주는 사업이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르고 배기겠습니까? 엄청나게 올라가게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은 그럼 이 수많은 조선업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어떤 기업이 가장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느냐가 이번 사이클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준비를 한 이 종목은 이미 외신에서 주목 중이고 기대감으로 주가가 폭등 임박입니다. 보시다시피 CNN, 디펜스 뉴스, 그리고 로이터 통신, 월스트리트 저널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 조선업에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한 내용들이 하나둘씩 보도가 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차트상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매집봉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세력들의 매집 흔적이 지속적으로 발견되고 있는 게 현재 이 주식의 차트 흐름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200일선 밑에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속된 이 매집 흔적이 발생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조만간 시세가 대폭발하게 된다라는 그런 공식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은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금 연결 사모펀드 모든 투자자들이 현재 매집을 하려고 앞다퉈서 사서 모으는 이러한 수급 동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간략한 브리핑을 해드리자면은 국내 대형 선박 엔진 제조 전문 기업인 이 회사는 핵심 부품인 MBS를 생산 중이고 주요 고객사는 HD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조선사들이죠. 특히나 이 기업은 미국의 조선 부흥 프로젝트 마스가 수혜 기대감이 아주 절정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곧 있으면 3분기 실적 시즌이 될 텐데 2025년 2분기 실적은 영업이익이 71% 개선이 됐고 순이익이 364%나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이 회사의 글로벌 선발 발주 능력을 높게 사서 이미 세력들은 매집에 들어갔다라는 거가 되겠죠. 조선업 그리고 방위산업과 원전 그리고 자동차 사업까지 모두 하고 있는 이 기업이 오늘의 핵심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 기업에 대한 이름과 간략한 추가적인 설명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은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제가 드리는 종목들의 항상 특징이 이런 식으로 200일선 밑에서 강하게 눌림이 나와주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때가 되면은 주가를 폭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북극항로 조선업 최대 수혜 전망인 이 기업은 앞으로 남아있는 경주 에이펜 그리고 그 이후의 관세 협상까지 핵심 키포인트가 돼서 주가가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업인데요. 3분기 실적 폭발적인 순이익 개선이 약 364%나 되었습니다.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이 기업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단돈 몇천 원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여러분들한테 정말 투자 포인트로 작용을 할 수가 있냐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하루라도 빨리 여기 위에 있는 번호 4438-5734로 폭등이를 남겨주시면은 예를 들어서 2,000원대 잡으셔가지고 10,000원대 매도한다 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5배 수익이 나는 거고요. 3,000원대 연락을 주시게 되면은 10,000원에 매도했을 때는 330%가 넘습니다. 4,000원대 주시면은 2.5배가 되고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고 하루라도 빨리 보자마자 연락을 주셔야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이 종목을 캐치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여러분 이 종목 이후에 시장은 또 한 번 주도주를 찾아서 넘어갈 건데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따로 개별적으로 한 번 더 준비해서 안내해드리는 식으로 준비를 할 테니까요. 오늘 종목만 끝이 아니라 다음번 계속해서 추가적인 시장에 대한 흐름과 그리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핵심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여기로 폭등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여러분 문자 보내는데 요즘 다 요금 없이 공짜로 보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돈이 들어갑니까? 일제 돈이 안 들고 무료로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린다는 거가 되겠죠. 안 잡아가면은 손해볼 만한 그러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정말 엄청난 폭발적인 수익이 기대가 되는 만큼 저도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자신있게 말하는 이 종목 궁금하시다면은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저랑 약속할게, 이 종목은 여러분들 주가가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일정 수익률 도달했을 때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내지 마시고 항상 분할 매수 하시고요. 아시겠죠? 그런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정을 해서 저희 구독자님들 말 나온 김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걸 기반으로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다음 종목도 공개해드릴지 여부를 결정할 테니까 꼭 한 번씩 번호 남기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번 히든 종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